1971년 역사상 최악의 자연재해 중 하나로 꼽히는 방글라데시가 탄생했습니다. 그러나 1억 7천만 명의 인구를 가진 이 나라 이면에는 숨겨진 고난과 놀라운 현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결혼 풍습을 통제하기 위한 독특한 세금부터 압도적인 인구 밀도까지 방글라데시는 극명한 대조를 보이는 나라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빈곤의 어려움뿐만 아니라 방글라데시 국민들의 불굴의 정신을 보여주는 15가지 놀라운 진실을 공개합니다. 예상치 못한 진실을 밝혀내는 저희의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 15번째. 다중결혼과 정부 개입. 다중결혼은 방글라데시에서 민감하고 복잡한 주제입니다. 이곳에서는 이슬람 법에 따라 남성이 최대 4명의 배우자를 두는 것이 허용되며 공정하고 평등하게 대해야 합니다. 모든 남성이 이 관행에 참여하는 것은 아니지만 특히 전통적인 가치관이 뿌리 깊은 농촌 지역에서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동체에서는 다중 결혼이 남성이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고 가족과 농업 활동을 지원하는 방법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는 가족 내에서 균형과 공정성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방글라데시 정부는 추가 결혼마다 점진적으로 세금을 부과하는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배우자에게는 90센트를, 두 번째 배우자에게는 45달러, 세 번째 배우자에게는 181달러, 네 번째 배우자에게는 453달러를 내야 합니다. 이 정책은 다중 결혼을 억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그 효과에 대한 의견은 엇갈립니다. 일부는 이 세금이 다중 결혼을 줄일 수 있다고 믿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더 깊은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방글라데시의 많은 결혼이 법적 문서 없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세금 집행에 대한 의문도 제기됩니다. 여성 권리 옹호자들은 이 세금이 억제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다중 결혼과 관련된 사회적 요인을 해결하기 위해 더 넓고 포괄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 관행은 여전히 여러 지역에서 지속되고 있으며 자원 분배와 관심 측면에서 가족들에게 도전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여성과 어린이 모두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14 14번째. 조기 결혼. 조기 결혼은 방글라데시에서 여전히 큰 도전 과제입니다. 이 관습은 종종 가난과 전통적 규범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부 가족에게 결혼은 재정적 압박을 완화하는 방법으로 여겨집니다.
신부의 가족이 신랑의 가족에게 지참금을 지불하는 관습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관행은 사람들의 교육과 개인 발전에 영향을 미치며 그들은 새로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정부와 여러 조직은 이 문제를 줄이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지만 여전히 일부 농촌 지역에서는 만연해 있습니다. 13 13번째, 성인 오락 산업. 방글라데시에서 성인 오락 산업은 불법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숨겨져 있지만 활동적입니다. 가난은 많은 사람들을 이 지하 세계로 내몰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에서는 1,800만 명 이상이 빈곤선 아래에서 살고 있으며 여성들이 종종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여성, 특히 홀로 가족을 부양하는 어머니들은 직업 선택의 폭이 제한되어 있어 생계 유지를 위해 이 산업에 의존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의류 산업의 임금은 월 100달러 이하로 가족을 부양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 숨겨진 산업이 얼마나 조직화되어 있는지는 놀랍습니다. 불법 상태에도 불구하고 다카와 같은 도시에서는 소셜미디어와 암호화된 메시징을 포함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운영되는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네트워크를 규제하거나 폐쇄하기 위한 노력을 가끔 하기도 하지만 일관되지 않은 집행으로 인해 계속 운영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러한 상황에 처한 여성들은 종종 불공정한 대우와 위험한 근무 조건에 노출되며 법적 보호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BRAC와 그라민 은행과 같은 이니셔티브는 여성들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소액 대출을 제공하여 성인 산업에 대한 대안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빈곤을 줄이는 데 가능성을 보여주지만 지원에 대한 수요는 현재 자원을 훨씬 초과합니다. 도전은 크지만 지속적인 노력으로 이 악순환을 끊고 방글라데시 여성들을 위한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12 12번째, 인구 과밀과 오염. 방글라데시는 세계에서 가장 인구 밀도가 높은 나라 중 하나로 이곳에는 1억 6,090만 명이 아이오와보다 작은 공간에 살고 있습니다. 전체 국가가 한 개의 미국 주에 들어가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평방 킬로미터당 1,200명 이상의 인구가 밀집해 있어 모든 공간이 소중합니다. 이 높은 인구 밀도는 주택, 의료, 교육 시스템의 도전 과제를 만들어내며 모두가 증가하는 인구의 필요를 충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카와 같은 도시에서는 교통체증, 혼잡한 환경, 제한된 자원으로 인해 그 영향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그러나 방글라데시 인구의 거의 3분의 1이 15세 이하로 적절한 기회가 제공된다면 미래 성장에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구 문제 외에도 환경 문제도 심각합니다. 급속한 산업 성장으로 방글라데시에서 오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수도 다카는 세계에서 가장 열악한 공기질을 경험하고 있으며 이는 공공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수질 또한 문제로 특히 섬유 산업에서 발생하는 처리되지 않은 산업 폐수가 부리강과 강과 같은 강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쓰레기는 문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어 배수 시스템을 막고 특히 취약한 지역에서 우기 동안 도시 홍수를 초래합니다. 이러한 도전에도 불구하고 방글라데시의 젊은 인구와 경제적 잠재력은 더 밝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제공합니다. 11. 11번째, 경제 성장과 직면한 도전. 지난 10년 동안 방글라데시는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로 부상했으며 이 기간 동안 GDP는 연평균 7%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성장의 주요 요인은 방글라데시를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의류 수출국으로 만든 의류 산업입니다. 이 산업은 매년 40억 달러 이상을 창출하며 일자리를 만들고 발전을 촉진합니다. 그러나 경제가 성장하는 동안 부의 분배는 불균형합니다. 방글라데시 부유층의 1%가 국가 재산의 16%를 차지하고 있으며 인구의 거의 절반이 하루에 3달러 이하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의류 노동자들은 월 약 95달러를 벌며 특히 여성들은 노동력의 85%를 차지하고 있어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방글라데시의 저렴한 노동력 의존은 제조 허브로서의 성공을 이끌었지만 환경 비용도 따릅니다. 수도 다카는 세계에서 가장 나쁜 공기질을 경험하고 있으며 노후화된 차량, 공장, 산업 폐기물이 공공건강, 특히 호흡기 건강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글라데시는 혁신적인 방법으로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노벨상 수상자 무하마드 유누스가 설립한 그라민은행은 특히 여성 소규모 기업가에게 마이크로 대출을 통해 빈곤의 악순환을 끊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다카와 같은 도시 중심지에서는 많은 농촌 이주민들이 과밀한 도시 지역에 살고 있지만 더 나은 미래에 대한 희망이 방글라데시 사람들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있습니다. 10열 번째, 노숙자와 거리 생활. 다카의 번화한 거리를 걷는 상상을 해보세요. 그 혼잡 속에서 어려움에 처한 아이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가능한 한 많은 곳에서 쉼터를 찾고 일부는 야외에서 사용 가능한 자재를 이용해 편안하게 지내기도 합니다. 유니세프에 따르면 방글라데시, 특히 다카와 같은 대도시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주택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들은 종종 토카이라고 불리며 플라스틱 병과 고철과 같은 재활용 가능한 자재를 모읍니다. 이러한 어려움은 광범위한 빈곤, 이주, 자연 재해와 같은 요인에서 비롯됩니다. 거리 생활은 적절한 의료와 영양에 대한 접근이 제한되는 등의 장애물을 제시합니다.
거리 생활이 도전 과제가 많지만 이들을 위한 조건 개선을 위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인구 증가와 경제적 불균형과 같은 여러 요인이 이 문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는 상당한 경제 발전을 이루었지만 가장 취약한 사람들의 필요가 종종 간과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파라제어 방글라데시와 BRAC와 같은 조직은 쉼터, 교육, 직업 훈련을 통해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으며 이러한 사람들에게 더 밝은 미래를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도전은 크지만 국제단체인 유엔이 아동 보호를 위한 강력한 조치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노력으로 이들 개인에게 더 나은 미래에 대한 희망이 있습니다. 거리 생활은 이야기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수백만 명에게 집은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묘지 근처에 집을 짓는 상상을 해보세요. 9. 아홉 번째, 비공식 정착지와 생활 조건. 수천 명이 묘지 근처에 집을 짓는 곳이 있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방글라데시 1억 7천만 명이 넘는 이 나라의 가장 취약한 공동체는 다카의 슬럼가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400만 명 이상이 작은 임시 거처에서 살고 있으며 종종 한때 묘지로 사용되었던 땅에 지어졌습니다. 이 비공식 정착지에서의 일상은 상당한 도전 과제를 동반합니다. 가족들은 금속과 나무 조각으로 지어진 작은 공간에서 살고 있으며 깨끗한 물이나 안정적인 전기에 대한 접근이 제한적입니다. 더위는 극심하고 우기에는 좁은 거리가 홍수로 인해 통행이 어려워집니다. 건강 위험, 식량 불안정, 안전하지 않은 조건은 지속적인 문제로 남아있으며 사람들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많은 가족이 도시에서 더 나은 삶을 찾기 위해 이곳으로 이주했지만 대신 지속적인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 지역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도전 속에서 성장하고 있지만 많은 아이들이 환경에 적응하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교육, 의료, 깨끗한 음용수에 대한 접근은 여전히 제한적이지만 이러한 서비스 개선과 더 나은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상황은 방글라데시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브라질에서 남아프리카에 이르기까지 비슷한 어려움에 직면한 공동체가 존재합니다. 유엔은 도시화가 계속 증가함에 따라 이러한 과밀한 정착지가 성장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생활 조건에 직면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모두를 위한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어려운 생활 조건 속에서도 사람들은 생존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음식과 같은 간단한 것조차 어떤 가족들은 어떻게 먹고 살 수 있을까요? 8 여덟 번째, 생존. 다카의 번화한 거리에서 조용하지만 중요한 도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도시의 가장 취약한 사람들은 아침 식사의 향기가 아닌 남는 음식을 찾는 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관행은 팍팍이라고 불리며 방글라데시의 거의 5명 중 1명이 영향을 받는 광범위한 재정적 어려움을 강조합니다. 많은 이들이 하루에 2,000원 이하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일부는 레스토랑과 슈퍼마켓에 남은 음식을 뒤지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지만 이로 인해 식품 관련 질병과 같은 잠재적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방글라데시의 경제가 성장하고 있지만 모든 사람이 고르게 혜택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다카에서는 고급 건물이 있는 반면 가족들이 매일 필요한 것을 충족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동네가 존재합니다. 제한된 선택지를 가진 사람들은 이러한 방식으로 음식을 찾는 것이 생명줄이 됩니다. 이 문제는 방글라데시만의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에서 수백만 명이 식량 불안정에 직면하고 있으며 매년 100만 톤 이상의 음식이 낭비됩니다. 베네수엘라에서 아프리카의 일부 지역, 심지어 부유한 국가에서도 사람들은 생계를 위해 음식을 찾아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굶주림은 더 큰 문제의 일환입니다. 과밀, 교육 접근성 부족, 미비한 인프라가 재정적 어려움의 악순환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진전이 있었지만 여전히 수백만 명이 깨끗한 물이나 의료 서비스에 접근하지 못하고 있어 어려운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많은 음식이 남겨지는 세상에서 모두가 충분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보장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식량 불안정은 단지 하나의 문제일 뿐입니다. 젊은 소녀들에게는 또 다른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7. 일곱 번째, 위생과 청결 문제. 쓰레기가 쌓인 모퉁이를 지나며 거리의 음식 냄새와 함께 혼잡한 거리를 걷는 상상을 해보세요. 다카와 같은 도시에서는 쓰레기의 절반만 수거되며 나머지는 쌓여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방글라데시 인구의 약 41%, 즉 6천만 명 이상이 기본적인 위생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Poor waste management is a key issue. In many areas, garbage bins are scarce, and people often discard their trash wherever they can. Rivers and streets turn into dumping grounds, while Dhaka alone produces over 6,000 tons of solid waste daily.
With limited disposal systems, the problem quickly escalates.
하지만 단순히 우리가 보는 것만이 아닙니다. 방글라데시의 열악한 위생 시스템은 처리되지 않은 하수를 개방된 물로 방출하여 환경과 공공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설사병과 콜레라와 같은 질병이 특히 저소득 지역에서 더 흔해지고 있습니다. 오염된 물은 심각한 위험을 초래하며 세계보건기구는 방글라데시의 농촌 우물 중 50분의 1이 위험한 수준의 비소를 포함하고 있다고 보고합니다. 다카의 거리를 걷다 보면 음식 장수들이 쓰레기 더미 옆에서 음식을 판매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 안전에 대한 우려가 커집니다. 음식이 유혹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비위생적인 환경으로 인해 이를 피합니다. 이 상황은 어떻게 발생했을까요? 급속한 도시화, 인구 증가, 정부의 불충분한 조치가 주요 요인입니다. 방글라데시는 경제 발전에서 진전을 이루었지만 위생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국제기구와 NGO들이 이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문제의 규모는 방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이 있습니다. BRAC와 워터레이다 같은 단체의 프로그램이 위생 인프라를 개선하고 있으며 방글라데시는 공개 배변을 크게 줄여 2000년대 초반에 30%에서 2020년까지 1% 미만으로 감소했습니다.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여정은 계속됩니다. 깨끗한 물만이 도전이 아닙니다. 교육과 의료 서비스도 특히 가장 취약한 사람들에게는 접근이 어렵습니다. 6. 여섯 번째, 교육과 건강의 도전. 교육 접근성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방글라데시의 많은 아이들은 여전히 학교를 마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등록률은 증가하고 있지만 약 60%의 아이들만이 초등학교를 마칩니다. 경제적 어려움이 영향을 미치며 일부 농촌 가족은 자녀의 교육보다 일을 우선시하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한정된 교육 기회가 미래 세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학생들이 조기 퇴학하는 경우가 많아 경력 전망이 줄어들고 미래 잠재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방글라데시의 의료 시스템 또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의료 서비스에 대한 접근이 제한적이고 의료 전문가가 부족하며 의료시설의 재정적 제약으로 인해 치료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평균 수명은 72년이지만 특정 지역에서는 여전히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영양실조는 여전히 우려사항으로 5세 이하의 아이들 중 약 40%가 성장 지연을 겪고 있습니다. 일부 분야에서는 진전이 있었지만 아동 발달을 위한 건강과 영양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여전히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5. 다섯 번째, 대중교통과 인프라. 다카의 거리를 걷다 보면 차량 접근이 부족해 머리 위에 물건을 이고 다니는 사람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보행자는 혼잡한 도로를 건널 때 여러 가지 위험에 직면하게 되며 고가도로나 지하차도가 드물고 많은 교차로에는 신호등이 없어 경찰의 안내에 의존합니다. 도로는 종종 상태가 좋지 않고 구멍이 많으며 다양한 차량으로 혼잡합니다. 다카의 교통은 끊임없는 활동으로 경적을 울리는 자동차, 버스, 리크사가 독특한 소음의 교향곡을 만들어냅니다. 다카의 상징인 리크사는 좁은 골목을 놀라운 민첩성으로 가로지르며 사람과 물건을 운반하지만 사고 시 보호 장치가 부족해 안전 문제가 발생합니다. 도시의 대중교통 시스템은 노후화된 과밀한 버스와 신뢰할 수 없는 일정으로 인해 부족하며 농촌 지역에서는 불편한 인력 자전거 택시가 흔한 모습입니다. 이러한 자전거 운전사들은 종종 어려운 생활 조건에 직면해 있으며 추가 승객을 태우는 경우도 많아 그들의 일상적 도전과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도전에도 불구하고 다카의 사람들은 일상생활에서 놀라운 회복력과 독창성을 보여줍니다. 대중교통, 도로 인프라, 공공안전 인식에 대한 포괄적인 솔루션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하지만 이를 효과적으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자원과 정치적 의지가 필요합니다. 열악한 인프라는 오늘날의 도전이지만 방글라데시가 2000년에 직면했던 재앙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순간은 방글라데시의 미래를 영원히 바꾸었습니다. 4. 넷 번째, 보올 태풍과 독립. 1970년 11월 12 저녁, 벵골만의 따뜻한 물에서 태풍이 발생하여 역사상 가장 중요한 자연재해 중 하나인 보올 태풍으로 이어졌습니다. 처음에는 일반적인 폭풍이었지만 곧 강력한 태풍으로 발전하여 방글라데시, 이미 이런 사건에 취약한 나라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거대한 파도와 강한 바람으로 보올 태풍은 풍경을 크게 변화시켰고 수천 개의 집과 구조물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제한된 인프라와 준비 상태로 인해 도전은 더욱 커졌고 그 결과 심각한 손실과 광범위한 혼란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피해 지역은 물이 고이고 건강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방글라데시의 저지대 지형과 해안 위치는 태풍의 영향을 더욱 확대했습니다. 보올 태풍은 간디스 삼각주 지역에서 30만에서 50만 명의 생명을 잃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서부 파키스탄 정부의 대응은 동파키스탄 주민들 사이에 불만을 초래하여 긴장을 불러일으켰고, 이는 결국 1971년 3월 방글라데시 해방전쟁을 촉발했습니다. 아와미 리그당이 1970년 12월 선거에서 승리한 후 정치적 불안이 커지면서 서부 파키스탄 정부는 권력을 이양하는 데 느렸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독립을 추구하게 되었고, 결국 1971년 12월 16일 방글라데시가 수립되었습니다. 보올 태풍은 단순히 물리적인 변화를 초래했을 뿐만 아니라 방글라데시의 독립 경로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나라의 풍부한 문화유산은 벵골어와 함께 표현되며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라빈드라나트 타고르와 같은 인물들로 상징됩니다. 파괴적인 태풍에서 숨막히는 풍경까지 방글라데시의 지형은 그 역사와 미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3세 번째, 지리와 생물 다양성. 방글라데시는 세계의 두 큰 강, 간디스와 브라마푸트라의 비옥한 삼각주에서 번영합니다. 이 풍부한 땅은 쌀, 밀, 그리고 저마를 풍부하게 생산하며 방글라데시의 농업 성공을 지원합니다. 그러나 이 강들은 번영과 함께 도전도 가져옵니다. 매년 우기에는 강물이 불어나 마을을 침수시키고 사람들의 삶을 방해합니다. 방글라데시의 3분의 2가 해수면에서 몇 미터 위에 위치해 있어 폭우가 내리면 전체 마을이 침수되어 공동체가 이주해야 합니다. 홍수와 함께 방글라데시는 강력한 태풍에도 직면합니다. 1970년에 발생한 태풍은 자연의 힘을 일깨워줍니다. 이러한 폭풍은 인프라를 파괴하고 취약한 공동체에 추가적인 도전을 만들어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글라데시는 세계에서 가장 큰 맹그로브 숲인 순다르반을 품고 있습니다. 이 생물 다양성이 풍부한 지역은 태풍에 대한 자연 방패 역할을 하며 벵골 호랑이와 갠지스 돌고래와 같은 희귀한 야생동물의 서식지입니다. 지역 공동체는 이 숲에 의존하여 생계를 유지하지만 해수면 상승은 이 생태계와 그들의 삶의 방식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방글라데시에 점점 더 큰 위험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해수면 상승은 세기 말까지 수백만 명을 이주하게 만들 수 있으며 홍수와 가뭄은 농업 생산에 영향을 미쳐 경제에 위협이 됩니다. 이러한 환경적 압박에도 불구하고 방글라데시는 빈곤을 줄이고 교육과 의료를 개선하는 데 진전을 이루었지만 역사와 지리에서 뿌리내린 도전 과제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방글라데시에서는 자연이 풍부함과 예측 불가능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 나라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자원이 풍부하지만 이러한 축복을 관리하는 것은 여전히 섬세한 균형을 요구합니다. 이 두 번째, 자연의 아름다움과 관광 명소. 도전 과제 뒤에 방글라데시는 믿을 수 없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지닌 나라입니다. 경치가 사람들의 회복력과 대조를 이루며 숨막히는 해안선에서 외딴 산악 지역까지 이곳은 놀라움으로 가득 찬 땅입니다. 먼저 동남쪽 해안의 콕스바자르 해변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긴 자연 모래 해변으로 벵골만을 따라 75마일, 즉 120km에 걸쳐 뻗어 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황금빛 모래와 청록색 바다가 어우러져 현지인과 국제 방문객 모두에게 평화로운 피난처가 됩니다. 하지만 콕스바자르는 이 지역의 대조를 강조합니다. 관광객들이 그 아름다움을 즐기는 동안 인근 공동체는 미얀마의 불안으로부터 안전을 찾는 100만 명 이상의 로힝야 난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 천국에서 불과 몇 마일 떨어진 곳에서 많은 이들이 비좁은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어 아름다움과 일상적 도전 사이의 간극을 강조합니다. 더 내륙으로 들어가면 치타공 언덕 지역은 또 다른 매력을 제공합니다. 구불구불한 언덕과 울창한 정글, 숨겨진 폭포로 이어지는 강들은 이 지역을 모험가들의 천국으로 만듭니다. 토착 공동체가 살고 있지만 여전히 현대 생활에 영향을 거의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연의 경이로움 속에서도 개발은 제한적입니다. 숨막히는 환경에도 불구하고 지역 주민들은 교육과 의료 접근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힐트랙의 아름다움은 부인할 수 없지만 앞으로 나아가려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분명합니다. 이러한 경이로움 중에는 바리살에 떠있는 마을들이 있습니다. 물의 리듬에 적응하여 살아가는 이곳의 사람들은 놀라운 생존과 적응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1. 첫 번째, 바리살에 떠있는 마을들. 방글라데시 남부 바리살에 떠있는 마을들. 이곳은 물의 리듬에 맞춰 적응하며 살아가는 독특한 공동체입니다. 이곳의 사람들은 나무 플랫폼 위에 집을 짓고 변화하는 환경에서 번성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여기서 배는 매일 필요한 것이며 아이들은 읽기 전에 물길을 항해하는 법을 배웁니다. 학교, 시장, 집은 대나무 구조물 위에 떠 있으며 우기에는 홍수에 따라 떠오르거나 가라앉습니다. 이 마을의 삶은 회복력과 적응력을 보여줍니다. 6살짜리 아이들이 학교에 가기 위해 배를 조종하며 홍수 속에서 떠있는 교실에 도착합니다. 그러나 우기에는 집과 작물이 때때로 물의 영향을 받는 도전이 찾아옵니다.
많은 주민들은 제한된 소득으로 살아가지만 이러한 장애물 앞에서도 강한 의지를 보입니다. 주변의 아름다움에도 불구하고 일상생활은 끊임없는 노력을 요구합니다. 홍수로 인해 의료와 교육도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떠있는 클리닉이 치료를 제공하지만 고인 물에서는 수인성 질병이 쉽게 퍼질 수 있으며 고급 의료 서비스에 접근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떠있는 학교는 혁신적인 해결책을 제공하지만 폭우로 인해 수업이 지연될 수 있어 아이들의 교육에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들은 왜 이곳에 남아 있을까요? 방글라데시는 세계의 주요 강의 삼각주에 위치해 있어 기후 변화에 취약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주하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자원과 기회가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2050년까지 해수면 상승이 방글라데시의 7명 중 1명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떠있는 마을들은 기발한 해결책이지만 임시방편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희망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바리살 사람들은 물의 수련에 작물을 재배하는 떠있는 농장과 같은 혁신적인 방법을 찾아내어 홍수 속에서도 식량 안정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창의적인 해결책은 그들이 단순히 생존하는 것을 넘어 번성하려는 결단력을 보여줍니다. 질문은 남습니다. 이 균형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을까요? 물이 상승함에 따라 이 마을의 미래는 더욱 불확실해집니다. 현재 바리살의 사람들은 계속해서 인내하지만 앞으로의 도전은 상당합니다. 결론. 오늘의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혜로 비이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비디오를 클릭해보세요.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음에 어떤 나라를 다루었으면 좋겠는지 아래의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